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임업진흥원 산림일자리발전소 청도 그루 경영체 청도 숲속놀이터 대표 김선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청도 숲속 놀이터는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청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생각이 나죠. 청도는 맑고 깨끗하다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 맑고 깨끗한 것 중에는요, 최고로 치는 게 첫 번째 산이 맑고 깨끗하다고 하거든요. 아, 이 맑고 깨끗한 숲을 이용해서 청도에서 어떤 것들을 한번 해볼까 생각하다가, 아, 청도의 숲을 이용해서 숲교육도 해보고 숲 체험도 한번 해보고 숲을 즐길 수도 있는 걸 한번 해보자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문화관광해설사로 활동하는 선생님 다섯 분이 모여가지고요, 청도 숲속 놀이터라는 협동조합을 하나 만들었어요. 요즘 일상에 많이 찌들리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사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청도 오셨을 때 편안하게 이 숲을 느끼시고 또 숲에서 다양한 체험도 한번 해보고 힐링하고 쉬어갈 수 있도록 만든 곳이 우리 바로 청도 숲속 놀이터입니다. 여러분들이 청도 숲속 놀이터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럼 청도 숲속 놀이터에는 뭘 할까 궁금하시잖아요. 예, 저희 청도 숲속 놀이터에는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우리 숲속 놀이터의 어떤 대표적인 프로그램이라면은요, 우리 청도 아이들과 가족들을 대상으로 했는 프로그램인데요. 식물 체험도 있고요. 그리고 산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중에 나무가 있잖아요. 예, 그 나무를 가지고 있는 목공 체험도 있습니다. 뭐 봄이다. 봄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곤충들이 꽃에 있는 수술에 붙어서 거기에 꿀을 채취하기도 하고, 그냥 그런 걸 우리가 체험을 통해서 곤충이 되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아니면 식물들은 어떻게 자라날지 식물 관찰도 하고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보면은요, 알에서 애벌레가 돼갖고 번데기가 되어 있다가 성충이 되기도 하고, 그러한 과정들을 그냥 이렇게 이야기로 하는 것보다는 게임을 통해서 좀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해서 만든 게 저희가 애벌레 통과하기 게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애벌레도 한 번만에 애벌레가 바로 애벌레에서 번데기가 되는 건 아니에요. 애벌레에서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에서 네 분의 탈바꿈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한 과정들을 게임으로 만들어서 했는 게 저희가 바로 애벌레 통과하기 게임이에요. 근데 애벌레도 그냥 통과하면 재미없으니까 먹이도 주기도 하고, 아니면 나 나왔어, 난 바꿀 거야 하고 종도 치기도 하고, 좀 더 재미있게 저희가 체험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어, 흔히들 여러분들 그 숲하면 낮에만 숲을 체험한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어릴 때 생각해보면 예전에는 뭐 가로등 하나 없을 때 깜깜한 밤길을 가기도 했었고요. 뭐 옆에 지나가는 길이 숲이었고 산이었거든요. 제가 나이가 들고 보니까 그때 그 어릴 때 기억이 굉장히 아련히 정말 즐거웠다는 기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청도 숲속 놀이터에 특화된 프로그램인데요. 월야의 숲이라고 해서 달 밝은 밤에 숲에서 숲을 한번 즐겨보자는 그런 의미거든요. 자, 근데 그냥 느끼면 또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옛날 얘기 들어보면 뭐 옛날 귀신 얘기 많이 했잖아요. 어, 그래서 아, 숲에서 귀신 나오면 <laughs> 재밌겠다. 어, 또 그리고 요즘 친구들 그럼 담력 체험을 할 때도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어떤 재미를 주기 위해서 살짝 귀신 분장했는 친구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하늘을 쳐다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깜깜한 밤에 우리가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늘의 별을 한번 관찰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해서 특화된 프로그램이 바로 월야의 숲, 별자리 관찰도 하고, 그리고 그 옛날 옛날 할머니께서 들려줬던 옛날 얘기 생각해 보면서 살짝 귀신 체험도 해보는 특화된 프로그램이 바로 월야의 숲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일상에서 정말 다양한 스트레스를 받고 삽니다. 어딘가에는 이 스트레스를 날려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청도 숲속 놀이터에서 준비했습니다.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놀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청도 전역 어디를 가더라도요, 청도는 정말 다 산과 숲으로 둘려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마음껏 저희 청도 숲속 놀이터와 함께 최고의 쉴숲, 놀숲, 힐링 숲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청도 숲속 놀이터로 놀러오세요. 반기고 있겠습니다.